어, 제일 먼저 어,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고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지바야형께서 어, 소중한 Super Thanks를 보내주셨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용우 형께서 물린다 커피 한 잔 사줄게 최상위 등급을 멤버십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눈물나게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열심히 하라고 후원해 주셨는데요. 네, 보답하겠습니다. 꾸준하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장에서 간만에 엄청난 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멘탈이 많이 나가가지고 아, 영상을 찍어야 하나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억이 날린 상태에서 어, 영상 올려봤자 어, 수익 창출이 막혀가지고 노딱이 요새 많이 붙더라고요. 노란 딱지가 많이 붙어가지고 그 다음에 후원을 좀 해달라고 좀 했는데 사람들이 뭐 속물처럼 저를 좀 봐가지고 아 그것 때문에 좀 영상 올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니 뭐 속물 취급하는 사람들은 뭐 속물 취급하고 뭐 그렇게 안 취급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원래 유튜브가 뭡니까? 돈을 벌려고 올리는 거 아닙니까? 예, 양심 없게 속물 취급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자, 텐션 올려가지고 졸라게 떠들고 싶지만 잘못하다간 또 노란 딱지를 받기 때문에 오늘 텐션을 좀 낮춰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코인 관련주가 올라갔었던 이유는 어, 바로 이 트럼프 형님 때문입니다. 아, 그동안 트럼프 형님께서 입을 좀 안 틀었거든요. 아니 일부를 좀 틀으라고 어, 비트코인이 좀 떡상하라고 이 트럼프를 좀 지지했었는데 전혀 많이 없어가지고 존나 실망감이 존나 컸었는데 아, 이제서야 개미들이 다 떨고 난 뒤, 개미들이 다 작살이 난 뒤 이제 트럼프님께서 입을 좀 씹었습니다. 비트코인 트럼프 가상자산 비추한다는 입을 씹었거든요. 거기에다가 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중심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또 입을 틀어줬고, 리플하고 솔라나, 카르다노가 포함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입을 틀어줬습니다. 어, 그 덕분에 코인 관련주가 존나 올라가고 있는 거고, 그리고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어, 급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코인베이스 거래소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 코인베이스 거래소 십 퍼센트 어, 지금 급등 중입니다. 자, 정확하게 제가 이 선을 껐는데, 자, 여기에 선을 왜 껐냐, 이는 조론과 댓글이 좀 있었는데요.
아니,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그 차트를 꺼가면서 이런 식으로 매매하지 않습니까? 알에스아이가 삼십 정도 되면 이제 반등이 나온다 제가 얘기했는데 알에스아이를 왜 보냐 이렇게 막 또 말이 있더라고요. 알에스아이가 저점이면 상승 여지가 있고 이런 식으로 알에스아이가 많이 폭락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반등. 알에스아이가 많이 올라갔을 때 항세를 반했을 때 과매수 구간으로서 증시가 폭락을 할 수 있. 이건 가장 기본적인 건데 뭐 이런 거를 선을 왜 끄냐 이렇게 질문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정말 기가 찹니다. 네가 좀 공부 좀 해라. 선을 왜 긋기는 보면 모르나. 어, 저의 계좌를 보시면 많이 어렵고 힘든 상황입니다. 근데 왜 에프엔지유가 없지? 에프엔지유 내가 매도를 안 했는데 오늘 뭐 에프엔지유가 어디 도망갔습니까? 아니, 에프엔지유 어디 갔지? 자, 에프엔지유가 갑자기 사라졌고요. 에프엔지유 한 주 있었는데, 자, 현재 제 계좌는 상당히 어렵고 힘든 상황이고요. 그 다음 제가 지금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콘솔이가 오늘 삼십사 퍼센트 급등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콘솔이를 지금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자, 삼십사 퍼센트 올라도 뭐 솔직히 티가 나지 않습니다. 마음의 위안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좌가 어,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거든요. 자, 요거는 제가 또 물을 탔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가 된 거고요. 자, 매매를 보시면 오 점 칠육 달러에 약 칠백세 주를 매수했습니다. 육백만 원치를 과감하게 매수를 했고요. 그 매수한 가격이 오늘 구 달러가 된 겁니다. 자, 요때 저한테 가장 많이 달린 댓글이 어, 약간 비트코인이 어, 내려갈 거다. 아, 지금 매수를 하면 안 된다. 이 선을 왜 끄냐. 뭐 이런 댓글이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분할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그냥 졸라 열받아 가지고 풀 매수를 했습니다. 현금 육백만 원 갖고 있는 거. 자, 이때 매수를 안 하면 언제 매수합니까? 자, 여기서 더 떨어질 수 있죠. 하지만 저는 과감하게 매수를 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었다. 알에스아이도 그때 뭐 이십팔까지 내려가더라고요. 더 떨어질 수 있겠지만 더 떨어지면 더 떨어진다 생각으로 예, 매수를 했고요. 결과적으로 저의 선택이 옳았습니다. 그래서 언제 매도를 할 거냐. 일단은 이백팔십 달러 부근에 가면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그러면 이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 있잖아요. 이제 코인베이스 거래소 지금 두 배짜리 시, 지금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데, 자, 이 차트를 보고 한 사십삼 달러, 사십이 달러 정도 되더라고요. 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익절을 할 생각입니다. 제가 지금 삼십구 달러거든요. 거의 뭐 또이또이예요. 또이또이. 목표가 일 퍼센트 아닙니까?
여기에서 어느 정도 분할 익절을 하겠다. 그래가지고 또 버텨보겠다. 자, 요게를 만약에 뚫고 올라가면 이 깃발형 패턴 아닙니까? 아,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하락을 멈추고. 하지만 여기에서 맞고 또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분할 익절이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올라가면 분할 익절을 할 거고, 자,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여기까지 올라갔다 이백팔십 달러까지 갔다 생각하면, 자, 콘쓰리도 자, 양진이 되거든요. 제 생각에는 양진이 될 거예요. 분명히 양진이 될 건데, 양진이 되면 저는 다 익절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또 분할 익절을 할 겁니다. 먹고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저보고 익절을 안 한다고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데, 저 익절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저 익절하는 사람입니다. 저 천삼백팔십만 원치 익절을 했습니다. 올해 하고, 지금 이월 달에 제가 엠에스티삼을 백칠십만 원 손절 치고, 치고 그 치고도 제가 천삼백팔십만 원을 해놨습니다. 아, 비록 제 계좌가 아, 개박살이 나가지고 어, 마이너스지만 어느 정도 분할 익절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어, 저는 지금 이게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 두 배짜리도 제가 익절을 하거든요. 비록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쳐맞고 있지만 이 약 오백만 원치 제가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익절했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저는 익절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아, 제가 지금 키움증권에 한 오천만 정도 들어가 있잖아요. 자, 요거는 제가 다 딴 돈입니다. 아, 제 원금이 처음에 한 사천만 원 정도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 사천만 원 정도를 제가 어, 코인베이스 거래소 어, 세 배짜리를 매수를 한 거예요. 콘쓰리를 어, 매수를 했다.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 들어갔나? 하여튼 한 원금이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거를. 요 딴 돈을 제가 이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에 어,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요 돈을 어, 실상 어, 오천만 원 정도 되지만, 날리면 안 되지만 없어져도 딴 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큰 오해를 하지 마시고, 제가 뭐 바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코인계의 대부 야심티비 형께서 또 나만사면물린다 채널을 또 홍보를 또 해주더라고요. 하, 그동안 좀 고생 많았다. 자, 이는 이는 홍보 때문에 오늘 구독자 열 명이나 늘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야심 형님. 행 영상 진짜 맨날 보고 있거든요. 행글을 보면서 제가 멘탈을 잡습니다. 자, 아직까지 아, 자산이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너무 마음이 안 좋습니다. 계좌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고요. 오로지 코인 관련주에 어, 투자를 몰빵 해놨습니다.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마이너스, 코인베이스 거래소 두 배짜리 투자해놨고, 코인베이스 거래소 또 세 배짜리 투자해놨고, 그 다음에 이더를 또 제가 또 주-, 투자를 해놨는데, 아, 이더, 아, 답이 없죠. 이제 모든 코인주가 거의 몰빵이 돼 있는 상태에서 계좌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인데 일단은 칠천사백만 원. 자, 이억 칠천까지 갔던 계좌인데 천만 원 또 개인적으로 썼으니까. 자, 그래서 자, 올해 목표가 원래 한 십억이었는데 올해 목표 삼억까지만 하겠습니다. 삼억까지만 하면 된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